일 년에 한 번 종소세 신고할 때 어차피 떼니까 많이 떼는 거지. 어차피.
결승전 오사 대결 시작됐습니다. 빨간색 장윤철 선수예요.
생렉이야?
박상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빌드 준비한 거 하네 이번에.
프로토스의 멸망이죠.
그래도 생렉 하네.
음.
예, 진짜 유연한 그런 플레이를 잘하는 선수고 공격적으로
네. 예.
어 뭐야 이게 쌩까진다고?
몰아치다가 기가 막힌
캐논이
에?
선수인데요.
캐논이 완성이 아.
오, 자, 독이 하나
아.
와.
예.
위아래로.
아무래도 예, 좀 약간 좀 변종 빌드, 예, 선포지라기보다는 넥서스를 먼저 조금 더 가난하게 짓는 빌드다 보니까 캐논 자체가 조금 늦거든요.
와 근데 최적화 때문에 이게 이게 쌩까진다. 원래 안 쌩까지는데.
네.
이것도 뒤에서 입구 쪽에서 지금 또 쳐다보고 있어요. 그리고 같이 올라갑니다.
야, 이거 하나가
아,
이러면은
와
아,
도합 못해도 두 기는 올라가니까.
네, 두 개예요.
예, 저 우측에 있는 저글링 한 기를 살려 올려보내기 위해서 두 마리가 희생을 한 거죠.
어,
네.
네, 오, 체력이 좀 빠져 있는 상황이죠. 자, 여기서도 바로 바로 오, 뛰다가 체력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
어 얘는 얘는 예. 네. probe 네 기가 일을 못하게 만드는 효과는 누렸습니다.
이미 잠깐만 저거 잡았어야 되는 거 아니냐?
네. 저글링이 안 죽었어요. 저
근데
자, 뒤에서 체력
저글링은
쭈가? 어 이거?
회복하고 있죠. 이게 뛰면서
뛰면은 회복됩니다.
이거 쭈게 제일 잘 잡잖아.
그렇죠. 체력이 칩니다.
네, probe 셋이 지금은 몰려다니고 있고.
네, 같이 오오오 여기도 좀 빠지고, 야, 체력 이.
와! 둘 다 안 죽었어요.
아, 여기는 거의 지금 어, 잡았습니다.
잡았고 와 길쭉이.
네. 자, 하나 좀 끊어냈고 빨리 정리해야 되는 상황.
아니야 막으면 괜찮아.
죽기는 죽겠지만 결국 자신의 몸값만큼은
사링 버렸잖아 적어도.
네, 그렇죠.
뽑아낸 거라고 봐도 되겠죠?
한 세네 개가 자원 채취 못하고 좀 쫓아다녔어요.
이제 질러 뛰면 결국에 저거 잡을만해 저딩.
네.
예, 뭐 프로토스로서는 좀 예, 그 미네랄 낭비가 조금 있겠는데 아, 이후에 어, 수비용으로 쓸만한 저글링의 숫자가 조금은 줄어들었다라는 거, 뭐 이 부분을 프로토스가 노릴 수 있다면 좋겠고요.
토스가 괜찮아졌어. 토스가 괜찮아. 토스가 오히려 좋아. 완전 괜찮아 게임. 최적화만 잘하면 이긴다 진짜 이 게임은.
네. 그걸 지금 자극하기 위해서 저 zealot이 내려온 겁니다.
와 쭈기 전 게임만 이겼으면 생렉이어가지고 이 게임 이겼으면 완전 잡아오는 거였네.
네. 드론 뽑지 말고 너 저글링 찍어야지. 저글링 썼잖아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실제로
또 히든 빨리 지어. 와 히든 야바이 저그
spire 짓고
오,
예,
hydralisk zealot이 zealot이 생각보다 멀리 나왔습니다.
생산해놓은 저글링 있습니다.
지금.
자, 네 개가 지금 이쪽까지 들어오는데요. 지금 바로 저글링
네.
잘 왔다 이거. 아까
들어오죠.
zealot, 저글링과 zealot의 위치가 멀어요.
아까 도미 같은 상황이야. 도미에서 짤 막혔는데 이번엔 다르다.
네, 자 견제.
예, 이거 전혀 몰랐다라는 걸로 보이거든요.
네. 드론 하나는 이미 죽었고, 저 zealot이
네, 드론 빼고 있어요.
이미 이득, 이미 이득.
여기에서
여기 입구 막고 본진에 올리면.
자, 안쪽 위, 위쪽까지 올라오는데요.
네.
자, 저글링 하나.
자, 아까와도 약간은 비슷한데, 음,
네,
scourge.
자,
여기서 저글링들.
네.
왜 이렇게 윤철이가 평소보다 zealot을 못 쓰냐
어쨌든 아까는 잘 막았었거든요. 이런 비슷한
네,
근데 이게.
상황에서.
지금 세 개이고, 자, 추가로 하나 좀 더 오고 있어요.
네.
오, 여기서는 저글링 추가 저글링까지 생산돼서 하나.
어, zealot이 추가로 왔고 지금 네, 드론 드론
자, 여기는
네, 아직 정리 안 됐어요.
짭제 정신 못 차려요. 근데 짭제도 지금? 어?
자, 뮤탈리스크가 지금 나왔는데, 자, 독이 좀 끌어내고 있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뮤탈이 많이 나온 건 아닙니다. 하나 나왔어요, 하나.
자, 들어와서 지금 상황을 좀 종료하고 있어요.
드론 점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히드라 나왔고 히드라
네.
자, 여기 있는 병력 정리하고 있습니다.
히드라 발업된 거 받고 바로 박아야 됩니다. 히드라 발업된 거 받고.
나름 이번 그 공격 자체는 꽤 버텼습니다. 예, 자원 채취에도 여-, 영향을 좀 많이 줬고요.
네.
네.
원뮤탈 원히드라예요.
뮤타이드를 하나씩 나와.
다크 하나 있습니다.
네. 수비가 탄탄하지 않아요, 이 지점.
전판에 이겼으면 이연판 이기면 삼 대 이라는 말이에요.
네, 지금 내려오면서 지금 여기는 overlord 끌어내고
아 진짜 답답하네.
Dark
한번 좀 썰어보잔데요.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여기서는
알아듣는 사람들이 마-, 훨씬
Corsair Dark.
자, 이제 파고들어요, 파고들어요.
많잖아. 그럼 본인 이해성을 좀 생각해봐.
scourge 날아올 거거든요.
네, 자 그럼 여기 여기는 overlord
예, 근데 Overlord가
왜 나만 못
overlord 없어요.
예, 드론을 그래서 속절없이 다 빼야 되는 상황이 됐죠.
알아듣나.
네, 자 공일업 돼 있는 상황에서 지금 자원 못 돌리게.
예. 어? 흔히 말하는 알까기.
네,
예.
예, 데미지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몇 방만 쏠면 됩니다.
어유, 자, 날 때려라.
예.
자, dragoon
아 진짜
성공적입니다.
살아남게요.
별의별 걸로 다 시비 거네.
이게 다크 하나로 할 수 있는
자기들은 못 알아들어놓고 씨.
네,
최고의 플레이 중 하나죠.
예.
하나가 마비가 됐어요. 그러니까 자원 하나가 마비가 된
그렇죠.
어? 야, 여기에 끝납니다
상황이고,
근데 아까 zealot들이 들어왔을 때 나, 아, 좀 자원적인 문제가 생겨서 overlord 속업이 늦는 것 같거든요.
여기서. 아니 완전 진짜 이번 판은 진짜 게임 진짜 이거 이거 진짜 말이 안 돼 진짜로.
네.
네.
그리고 게이트를 쭉 늘리게 되면 저그가 어느 정도 복구했다라고 생각, 생각되는 시점에, 야, 이거
오, 여기서도 썰고 썰고 또 썰고 썰고.
와, 세 마리, 네 마리까지다. 와,
마중 나가서, 마중 나가서 썰었고
네,
이건 구 대 일, 구 대 일.
이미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진짜 이 게임은 구 대 일.
그렇죠. 데미지가 좀 누적되고 있어요.
짭제 이미 진 거 알아 이번 판 빡센 거. 딱 이거 장윤철 씨 십 게이트 가면 됩니다 이거.
다크 하나가 좀 들어갈 시간도 끌었고 거기다 킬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네, 그리고 게이트가 늘어나는 타이밍을 보시면은 확실히 이제 어, 타이밍 좋게 많이 늘어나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Templar 미리 뽑아놓고 Dragoon만 합쳐서 바깥쪽으로 뛰쳐나왔을 때 저그 입장에서는 히드라의 양만으로는 사실 수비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거든요.
어.
네,
예, 승기를 잡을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을 잡았습니다, 지금.
어, 이제, 이제부터 그냥 뽕 뽑아서 나가면 돼. 멀티 먹을 것도 없어.
지금 여섯 개입니다.
그냥 앞마당 뽕 뽑으면 이겨 이거.
네.
드라 뽕.
자, 여기 아래쪽
십 게이트 한다. 장윤철 씨 십 게이트 나오죠 지금?
다크 하나.
다크 하나가 아직 죽지도 않았고 오버 속업 이제 됐는데 히드라의 양은 충분하지 않고요.
네.
Zealot은 Corsair와 함께 다니면서 그냥 액션을 보여주는 거고 실제로는 Templar와
어?
어우, 하나.
하나.
다섯 개.
어?
오, 둘.
자, 이런 거 잡히면 변수가 생길 수 있거든요.
이런 거 갑자기 또 잡히면 안 돼요?
이거 잡히면은 뮤탈이
네.
또 역뮤야?
찍히니까요.
가스가 있잖아.
지금 네 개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네. 어, 그리고 히드라도 움직이면서 어, Corsair가
어어어어.
아니, 히드라는 근데 못 때릴 거야 아마.
데미지 들어가는데요. 아.
그나마 예, 닿지 않는 공간인 것 같고요.
예. 네, 여섯 시에 Zealot.
네, 뮤탈 하나에 zealot 보내고 있습니다.
여섯 시 질러 일단 잘 왔고.
지금 다크 하나.
네.
예, 일단 가스 꽤,
잘 들어가 썰고 있죠.
와, 질러컨 좋았다.
다크, 어, 일꾼 썰려고.
아, 일꾼만, 일꾼만 Zealot 던지고.
자, 뒤로 좀 빼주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
뭐 왜, 왜 해처리 때려?
자, 뒤로 다시 뭉쳐서 한 번 좀 컨트롤 싸움하고 있어요.
자, 저 hatchery가 탱킹 꽤 좋습니다.
네.
네, 여기서 다크 하나 지금 버텨내는데요. 어, 썰어요.
예, 다크, 다크 십일 킬!
다크 썰어요. 십이 킬.
십이 킬!
여여여, 십이 킬까지.
네.
히드라가 지금 내려오면서 여기 병력 지금 몰아내고 있고 뮤탈 더 찍습니다.
뮤탈 찍는 거
예.
아, 일단 뭐 성과는 저 뮤타를 찍는 걸 확인했다라는 거고요.
받고 이러면 커서 더 찍, 더 찍어야 되고 무조건
예, 본인도 이제
네.
커서 더 찍을 거야.
corsair가 아, 소수나마 지금은 죽은 상황이다 보니까 뮤탈 대비에 지금 들어가 버렸습니다.
네.
네, Corsair가 죽으면은 뮤탈은 바로 떠서 상대 Templar를 동반해서 뭔가 공격을 오지 못하게끔 상황을 만드니까 그 수순까지는 이미 예측하고 있었을 겁니다.
저그 오햇이야 오햇. 질 수가 없어 십 게이트인데 오햇이면.
그래서 캐논도 본진 쪽에 배치를 하고 있고 Corsair도 다시 모으고 있고 Dragoon도 지금은 본진 안쪽에서 백업을 들어갔죠.
네.
근데 인구는 좁혀졌어도 양도 좀 질도 다르고 이따가 인구수 차이 또 벌어질 거야.
아래쪽으로 히드라 지금 뒤쪽은 물리면서 뮤탈
네.
뮤탈이드라면 원래 인구수
위치 준비하고 있죠.
예,
뮤탈 숫자 더 늘렸습니다.
차이 뮤탈, 뮤탈 펌핑 인구수가 있어가지고 저그가 인구수 차이 많이 안 나.
딱 적당량 뽑는 것이 좀 중요하긴 해요. 지금 상황에서의 저그도 예, 오버에서 막 scourge 막 때로 지어 만들어서 지금 승부를
네.
어?
보겠다 했다가는 본진 삼 캐논이 기다립니다.
네, 어, templar. 자, 뒤로. 스톰 공격까지 좀 이어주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서의 데미지 바로 커서가 좀 붙어주는데요. 병력 빼요.
뮤탈리스크는 생존이 목적입니다.
뭐 어떻게 할 거야? 멀티 먹을 거야?
뮤탈리스크가 생존해 있으면 함부로 프로토스가 움직이기 좀 어려운 상황이 되니까 뮤탈리스크가 살아있는 동안에 어, 드론 확보하고 hatchery 확보하고 해야 되는데
뽕 할 거야? 손 안 대면 뽕, 뽕이 짱이야. 토스는 그냥 뽕해 윤철아. 뭐 하고 싶은데? 멀티 먹고 싶어?
네.
병력 조합은 프로토스가 셉니다.
templar 세 개.
히드라가 많지 않고요. 뮤탈의 압박에서만 벗어나면은 나머지 히드라는 상대가 안 돼요.
와, 백 샷 이거.
네, 자 병력 지금 갖추고 좀 내려오기 시작하는 장윤철 선수인데요.
아예 예, 네,
뮤탈이 다 해줘야 됩니다. 와,
자, 이런 상황에서
아, 뮤탈 망했다
예측
여기서 하나.
이거. 뮤탈 망했어.
예측 스톰이 묻었어요.
어, 네 개네.
와, 뮤탈.
체력 빠졌어요. 내려갑니다.
예, 뮤탈이
아.
개지렸다 스톰.
묻었어요.
네.
공방일업 타이밍이네 윤철이는 그냥.
자, 이거 지금 버텨내야 되는 박상현 선수, 이거 밀어내야 되는 장윤철.
공방일업 열두 시에 멀티하면서 병력 내려오는
뽕이
병력 내려와요.
것도
쭉쭉 내려옵니다.
짱이야 토스는 그냥.
이 양도 상당합니다.
어, 좀 애매하다 싶으면 뽕이야 그냥.
lurker 타이밍이 늦기 때문에 저는 이 타이밍을 못 버틸 것 같습니다.
네.
박상현이.
자, 밀고 좀 내려오고 있는 상황에서 이 templar 하나가 좀 버티고 있는데 추가 병력 끌어내기 위해서 병력 보내는데요.
예.
야,
스톰도 들어갔고.
와, 스탑!
스톰!
자, 기가 막히게 좀 들어갔습니다.
끝끝끝끝끝.
예,
예.
자, 뚫어내면서 병력 없어요.
지금도 lurker 나와도 손해입니다.
아, 예. 병력 차이가 너무 크네요.
그렇죠. 아직 경기를 끝나지 않았다. 지금 보여주고 있는 장윤철.
예. 옵저버터리는 이미 올라갔거든요.
예, 이미 이 정도 들어가서 lurker가 예, 나와서 결국은
네. 네, lurker는
근데 옵저버 어차피 있어가지고.
상대방을 어, 밀어낸다 손 치더라도
observatory 없으면
네.
한 군데 자원이 또 마비가 됐고 로보틱스는 올라갔기 때문에 옵저버 추가되는 건 시간 문제고
모르겠는데 있어서. 와, 진짜 전판 폴스타 이겼으면 진짜 딱
네.
심지어 열두 시에 넥서스도 올라가고
여기서 삼 대 이 되는 건데
자, 인구수
있거든요.
윤철이 진짜 이길 게임 못 이겼다.
격차 지금 벌어주고 이제 옵저버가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전판 진짜 유리했는데.
네.
인구수 격차 지금 사십에서 오십.
overlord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전판이 딱 이런 양상인데 조금 이것보단 조금
네.
overlord가 죽어가고 있어요.
불리한 느낌, 이것보단 조금 저가 할만한 느낌이긴 했는데, 근데 히드라의 죽을 게임은 진짜 아니었거든?
자, 여기 좀 계속해서 정리하고 있는 가운데 추가 확장은 이어지고 있는 프로토스고요. 자, 힘으로 지금 찍어 누르고 있습니다.
네. 저 observer를 잡아야 지금은 프로토스의 발걸음을 멈출 수 있는데 observer를 잡으려면은 scourge가 나와서
네.
스노우볼 제대로 가지 이거는.
진짜 예리하게 저 observer만 딱 끌어줘야 되는데 그게 돼야.
자, 뒤로 빼주고 있어요. 옵저버
아,
아, 안돼 안돼 안돼.
살았어요.
옵저버 컨트롤 됐습니다.
자, 그럼 여기 lurker밭 뚫어내고 지금 들어갑니까?
아, 스톰 한번
자, 밀고 들어가서 이 싸움 지금 열고 있는 상황인데요.
hatchery 터졌고 못
아,
네.
막았습니다.
자, 뒤에 있는 병력까지. 지금 lurker가 지금 매복되어 있는데 옵저버 지금 바로 있어요.
예. 더 힘들어졌죠. 예, 기본적으로 지금은 병력 생산 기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프로토스의 물량을
네.
인구수 두 배 차이에요 짭제.
아, 막아내지 못하는 상황인데 hatchery가 파괴됐다라는 건
지지 나옵니다 이제.
네.
아, 힘들죠.
네.
예.
그렇죠. 지금 밀어내고 있습니다.
overlord도 많이 죽었고 지금은 취재.
취재!
이제 야바이하고 뮤탈.
아직